다윗의 자손이시며 아브라함의 자손이신 예수 그리스도의 족보. 아브라함은 이삭을 낳고 이삭은 야곱을 낳았으며 야곱은 유다와 그 형제들을 낳았다. 유다는 타마르에 의해서 페레츠와 제라를 낳고 페레츠는 헤츠론을 낳았으며 헤츠론은 람을 낳았다. 람은 암미나답을 낳고 암미나답은 나하손을 낳았으며 나하손은 살몬을 낳았다. 살몬은 라합에게서 보아즈를 낳고 보아즈는 룻에게서 오벳을 낳았다. 오벳은 이사이를 낳고 이사이는 다윗 임금을 낳았다. 다윗은 우리아의 아내에게서 솔로몬을 낳고 솔로몬은 르하보암을 낳았으며 르하보암은 아비야를 낳고 아비야는 아삽을 낳았다. 아삽은 여호사밧을 낳고 여호사밧은 여호람을 낳았으며 여호람은 웃지야를 낳았다. 웃지야는 요탐을 낳고 요탐은 아하즈를 낳았으며 아하즈는 히즈키야를 낳았다. 히즈키야는 므낫세를 낳고 므낫세는 아몬을 낳았으며 아몬은 요시야를 낳았다. 요시야는 바빌론 유배 때에 요야킨과 그 동생들을 낳았다. 바빌론 유배 때에 요야킨은 스알티엘을 낳고 스알티엘은 저룹바벨을 낳았다. 저룹바벨은 아비훗을 낳고 아비훗은 엘리야킴을 낳았으며 엘리야킴은 아조르를 낳았다. 아조르는 차독을 낳고 차독은 아킴을 낳았으며 아킴은 엘리훗을 낳았다. 엘리훗은 엘라자르를 낳고 엘라자르는 마탄을 낳았으며 마탄은 야곱을 낳았다. 야곱은 마리아의 남편 요셉을 낳았는데 마리아에게서 그리스도라고 불리는 예수님께서 태어나셨다. 예수 그리스도께서는 이렇게 탄생하셨다. 그분의 어머니 마리아가 요셉과 약혼하였는데 그들이 같이 살기 전에 마리아가 성령으로 말미암아 잉태한 사실이 드러났다. 마리아의 남편 요셉은 의로운 사람이었고 또 마리아의 일을 세상에 드러내고 싶지 않았으므로 남모르게 마리아와 파혼하기로 작정하였다. 요셉이 그렇게 하기로 생각을 굳혔을 때 꿈에 주님의 천사가 나타나 말하였다. 다윗의 자손 요셉아, 두려워하지 말고 마리아를 아내로 맞아들여라. 그 몸에 잉태된 아기는 성령으로 말미암은 것이다. 마리아가 아들을 낳으리니 그 이름을 예수라고 하여라. 그분께서 당신 백성을 죄에서 구원하실 것이다. 주님께서 예언자를 통하여 하신 말씀이 이루어지려고 이 모든 일이 일어났다. 곧 보아라, 동정녀가 잉태하여 아들을 낳으리니 그 이름을 임마누엘이라고 하리라 하신 말씀이다. 임마누엘은 번역하면 하나님께서 우리와 함께 계시다는 뜻이다. 주님의 말씀입니다.
오늘 복음 예수님의 족보 이야기인데 여기에 보면 5명의 여자가 나옵니다. 마리아까지. 누군지 생각납니까? 자, 그러면 스마트폰을 꺼내보세요. 다들. 스마트폰을 꺼내가지고 찾아보세요. AI를 하시든지 아니면 뭐 구글을 하든 네이버를 하든 쳐보세요. 타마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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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라합, 라합, 룻, 우리아의 아내. 4명이죠. 타마르, 라합, 룻, 우리아의 아내. 이 사람들은 누구인지 알려줘 해보세요. 이 사람들이 누구인지 알려줘. 그 사람들에서 나오죠. 타마르는 누구입니까? 유다의 며느리. 루스, 미망인, 과부입니다. 라합은 창녀. 우리아의 아내 밧세바는 우리아의 아내입니다. 이 네 여자 다가 무엇입니까? 정상적인 가정주부가 아닙니다. 며느리고 창녀고 과부고 남의 아내예요. 거기다가 마리아까지 처녀가 알을 놓잖아요. 이 5명의 여인 다가 우리가 알고 있는 정상적인 출산을 할 수 있는 여성들이 아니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들에게서 예수님을 향한 유대의 전통적인 족보가 이렇게 쓰여지게 된 것은 무슨 의미냐? 다름이 아니라 하느님께서 우리가 아무리 잘못되고 비참하고 뭔가가 우리 눈에 볼 때는 비정상적인 것이지만 그러나 이미 거기에는 하느님의 역사하심이 있다. 비정상적인 여인들이라고 표현합니다. 그러면은 여러분은 다 정상입니까? 자기가 정상이라고 생각하는 사람 손 한번 들어보세요.
그게 비정상이라. 그게 비정상이에요. 본인을 정상이라고 생각하는 거. 그런데 우리는 사실 뭐냐면 바로 부족함과 우리가 논리적이지도 않고 그렇다고 해서 성숙된 인격도 아니고 우리 자신들 자체가 미숙하고 부족하기 이를 데 없는 비합리적인 사람들입니다. 하지만 하나님의 뜻은 그 비합리적이고 비효율적인 그 가운데서 바로 구원의 열매를 맺는다는 것입니다. 그러면은 우리가 알고 있는 정상적인 것, 즉 우리가 흔히들 도달하고 싶어하는 상태, 정상적인 것, 그것이 과연 어떤 의미가 있는가? 우리는 흔히들 쉽게 다른 사람을 판단할 때 비정상적이면 거부감을 갖게 됩니다. 근데 그 사람이 정상적인지 비정상적인지를 알 수 있는 것, 그것은 우리가 대부분 사람들이 이렇게 볼 때 우리 안에서부터 그 사람에 대한 이해가 긍정적일 때는 내가 그 사람을 굉장히 정상적으로 받아들입니다. 하지만 나한테 부정적 감정을 불러일으키면 비정상적으로 우리는 치부해버립니다. 그렇다면 정상과 비정상을 두고 얘기할 때 정상적인 사람은 정상적인 것이 먼저 눈에 들어올 것이고 비정상적인 사람은 비정상적인 것이 먼저 눈에 들어오는 법입니다. 우리 흔히 하는 말 있죠. 뭐 눈에는 뭐만 보인다고. 그런 특징이 있습니다. 그렇다면 정상과 비정상의 기준이 뭐냐? 중요한 건 이겁니다. 정상과 비정상의 규정이 뭐냐? 지금 우리가 알고 있는 현행 법이라는 것. 그렇게 합리적이고 철떡같이 정의를 실천한다고 믿었던 검찰법이 바뀝니다. 78년 동안 유지되어 온 게 나쁘다 틀렸다 맞다에 중요한 게 아니라 바뀐다는 거예요. 이게 바로 유연성이라는 겁니다. 그래서 우리가 정상과 비정상의 기준이 뭐냐? 현행법. 근데 법은 바뀝니다.
특히 뭐 권력에 따라서. 우리 집 앞에 전에는 횡단보도가 있었는데 500m 위에 대형 아파트 단지가 들었으면 횡단보도가 그 앞으로 갑니다. 바로 이게 현행법을 효율성이라는 힘입니다. 그래서 법은 정상과 비정상의 기준이 되지 못합니다. 우리 법 좋아하는데 법은 그 기준이 아닙니다. 법은 정상과 비정상의 기준이 아니라 최하위의 삶의 틀입니다. 서로가 서로에게 피해를 주지 않은 선에서의 최하위적인 삶의 태도입니다. 그래서 법을 어기면 재판을 받습니다. 그러면은 법은 정상과 비정상의 기준이 못 된다는 거죠. 그러면은 정상과 비정상의 기준이 되는 가장 중심적인 것은 무엇이냐? 특히 우리가 하느님을 믿는 사람으로서 그건 바로 양심입니다. 양심. 우리가 비양심적인 것과 합리적 양심을 우리가 놓고 볼 때 살아가면서 서로가 서로에게 피해를 가장 덜 끼칠 수 있는 선택이 바로 합리적 양심의 선택입니다. 양심적 선택입니다. 그래서 바깥으로 드러나는 법이 있고 우리 내면에 양심이라는 법이 있습니다. 특히 우리가 하느님을 믿는 사람들에게 합리적이냐 비합리적이냐가 중요한 것이 아니고 우리에게 더 중요한 것은 양심의 정당성과 양심의 선성이라고 얘기합니다. 양심이 착한 거하고 양심이 올바른 것, 이 두 가지가 우리는 정상과 비정상을 나눌 수 있는 기준으로 하나님을 믿는 사람들은 갖고 있어야 합니다. 그러면 이제 양심적이게 되면 비양심적인 것과 착한 양심, 이 차이가 뭐냐? 비양심적인 것은 절대로 자기가 희생하지 않습니다. 희생을 해서 내가 인격적으로 성숙되겠다는 태도가 아니고, 비양심적인 태도는 이제 내 안에서부터 나를 가치롭게 만드는 것을 그 기준이 어디에 있느냐? 바로 물질적인 이익과 심리적인 쾌락이 있습니다. 그 두 개가 결여되면 하지 않는 것이 비양심적인 선택입니다. 근데 돈이 되고 심리적으로 재미가 있으면 비양심적이라도 선택을 하지 않습니다. 그래서 우리 흔히 그런 얘기하죠. 신부님 지난주일에 너무 바빠서 미사 빠졌습니다. 뭐 하느라고 그래 바쁩니까? 등산 간다고요. 나무라자는 게 아니라 우리가 비근한 예로 비양심적인 선택을 할 때 거기에는 항상 물질적인 이익과 정신적인 심리적인 쾌락이 반드시 따라온다는 겁니다. 근데 양심적인 선택을 하면 거기에는 반드시 따라오는 것이 희생입니다. 희생. 희생 없이는 양심적이기가 어렵습니다. 왜 그러면 양심적인데 희생을 해야 되느냐? 그게 바로 우리가 원죄의 악영향을 받고 죄를 지었기 때문입니다. 만약 우리가 오늘 탄생하신 마리아처럼 원죄 없이 잉태되었으면 자동적으로 그 양심적 선택을 할 것입니다. 그러면 마리아는 그런 축복을 받았으니까 양심적인 선택을 매번 하지 않습니까? 이렇게 반문할 수도 있습니다. 그런데 그러면 마리아께서 태어날 때부터 원죄 없이 잉태 태어났던 걸 본인이 알았겠습니까? 그 부모가 알았겠습니까? 너는 원죄 없이 잉태됐으니까 걱정하지 마라. 그러니까 엄마가 그렇게 교육을 시켰겠어요? 모르거든. 그러니까 본인도 모르고 부모도 모르지, 그 신비를. 그러니까 원죄 없이 잉태되신 분처럼 모르고도 그렇게 양심적인 선택을 하고 사랑 어린 선택을 하는 참된 삶을 살으셨던 거죠. 그래서 우리가 추측기에 중학생, 조혼의 관습이 있는 그 당시의 생활 습관으로 볼 때 중학교 여학생이에요, 나이가. 중학교 여학생이 이 몸은 주님의 종입니다. 당신의 뜻대로 이루어지길 바랍니다. 만약에 여러분 딸이 그거하고 학교도 안 가고 성당에 앉아서 무짤래? 가만히 있겠나?
그러니까 그 삶 자체가 그런 특권을 받았으니까 가능한 게 아니고 그렇게 받은 것처럼 살았으니까 특권 받은 게 확인된 거예요. 우리는 이걸 거꾸로 생각해야 됩니다. 특히 오늘 성모님 탄생 축일을 지내면서, 자, 그렇다면 이제 그 양심적인 선택, 그것을 통해서 우리는 계속해서 거기에 따라오는 비양심적인 선택을 하면 물질적 이익과 심리적 쾌락이 따라온다고 했어요. 그러면 양심적인 선택은 뭐냐? 거기에도 희생적인 태도를 취할 때 따라오는 두 가지가 있습니다. 첫째는 뭐냐? 가난입니다. 가난. 가난한 거 우리 싫어합니다. 하지만 물질적인 이윤보다는 왜 가난을 선택할 수 있느냐? 그것은 하느님 때문에. 하느님의 부요함을 선택하면 세상 물질적 가난을 선택할 수밖에 없는 수덕적 삶이 요구됩니다. 덕을 닦는 삶이 요구됩니다. 그 다음에 두 번째 뭐냐? 심리적, 정신적 쾌락이 아니고 살아가면서 느끼는 거룩한 신비를 체험하게 됩니다. 신비라는 것은 무엇을 뜻하느냐? 우리 눈으로 보이지 않는 것입니다. 그리고 우리 생각에 맞다 틀리다를 넘어서는 이야기, 바로 처녀가 아기를 잉태하는 이야기. 그 가운데서도 하느님의 뜻을 찾아내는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 몸은 주님의 종이라고 선택할 수 있는 용기가 그 안에 있기 때문입니다. 주님께서 오늘 성모님 탄생 축일을 우리가 함께 지낼 수 있도록 이렇게 예배하시며 우리가 감사드리면서 성모님께서 우리에게 보여주신 삶의 모범, 지극지순한 양심적인 선택, 그로 인해서 온 삶을 바치는 희생, 그 희생의 가치가 이제 가난으로 그리고 신비로운 선택으로 주어진다는 것입니다. 어떤 사람이 저한테 이런 질문을 했습니다. 신부님, 저는 평생 봉사만 하고 싶은데 먹고 살아야 되기 때문에 생계를 위해서 직장을 다니는데 너무 힘듭니다. 봉사하고 싶은데요.
그래서 제가 물었죠. 그러면 생계를 유지하면서 봉사하면 되잖아요. 그러니까 직장 생활하는데 그게 어떻게 가능합니까? 남보다 5분 일찍 출근하고, 남보다 화장실 한 번 더 닦고, 그러니까 이미 생계라는 그 단어에서 오는 물질적인 이유, 그리고 관계 속에서 다가오는 직장 생활의 관계에서 다가오는 모든 스트레스들, 이게 내가 희생한다는 것을 아무 소용없게 무의미하게 만들어버리는 거예요. 직장 상사에게 당하고 나는 매일 출근하는데 돈은 쥐꼬리만큼 받고, 이 부정적인 삶의 태도가 직장 동료들을 위해서, 내가 하는 일을 위해서 작은 희생을 한 번 더 바친다는 그 가치를 그냥 당하는 걸로, 모자라는 걸로 그냥 뭉개버리는 거예요. 이게 바로 우리가 희생의 가치가 어떤 것인지를 정말 소중한 것인데 그 힘을 오히려 망각하게 만드는 유혹을 우리가 많이 받습니다. 생계를 유지하면서 충분히 봉사할 수 있습니다. 특별한 장소가 아니라 내가 살아가는 직장에서. 그래서 오늘 성모님 탄생 축일을 맞이해서 우리가 성모님의 그 삶의 모범, 가난과 거룩한 선택, 신비한 선택, 이것을 염두에 두고 오늘 하루 우리도 그러한 선택으로 하느님 안에서 하나님께서 우리를 위해서 오늘 하루 예비해 놓으신 그 기쁨을 누리도록 합시다. 아멘.